자, 여러분 제가 준비한 RC 파트 5 문제 5개를 지금 간단하게 풀어보고 제가 해설을 좀 도와드릴까 하거든요. 자, 먼저 1번입니다. 1번도 저희 학생들이 너무나 어려워하는, 많이 틀리는 그런 문제 유형이거든요. 자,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우리가 파트 5를 처음에 문제를 딱 볼 때요. 우리가 먼저 봐야 되는 거는 여기 빈칸 앞에 있는 빈칸 앞뒤를 꼭 먼저 보셔야 되거든요. 자, 여기 빈칸 앞에 먼저 보시니까 여러분 for라는 특이한 단어가 있죠. 맞죠? 자, 영어에서 여러분 for 또는 at 또는 in 또는 on. 자, 이렇게 스펠링이 또는 두 개 또는 세 개로 이루어진 단어는 주로 그렇게 이루어진 단어는 전치사라고 하죠. 전치사. 여러분, 전치사 뒤에 뭔가 명사가 나올 거라는 거 정도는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럼 빈칸이 명사 자리라는 거 확인하시고요. 자, 여러분 B번은 동사 원형이니까 지우시고요. 자, A번은요, 여러분 그 동사를 가지고 과거 분사 또는 과거 시제로 바꾼 거니까 A번도 우리가 바로 오답으로 골라낼 수 있겠죠. 자, 그럼 명사로 끝나는 건 여러분 tion으로 끝난 명사죠. 또는 동사에 ing 붙이면요, 동명사가 돼가지고 우린 지금 C번 또는 D번 둘 중 하나 고민하는 그런 문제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런 경우는요, 빈칸 뒤에 혹시 명사가 또 나온지만 확인하시면 돼요. 이렇게. 자, 여기 세 단어 읽어보시면 여러분 The revised protocols, 그 수정된 프로토콜들, 그 수정된 프로토콜들, 맞죠? 자, 요것도 하나의 여러분 명사니까요, 맞죠? 명사구, 명사니까요. 지금은 C번을 넣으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C번을 넣으면요, 명사 뒤에 또 명사가 이렇게 나열되거든요. 맞죠? 자, 명사랑 명사 나열할 때는 여기 중간에 우리가 접속사 and 또는 but 이런 거를 집어 넣으셔야 되거든요. 맞죠? 복합 명사가 아닌 이상은 명사 두 개 그렇게 나열될 수 없다는 거 정도는 아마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때 우리가 필요한 건 여러분 동명사죠. 동명사. 자, 동명사는 여러분 뒤에 목적어를 끌고 나올 수 있는 그런 특이한 기능하는 동사의 기능을 하는 명사라서 동명사라고 하거든요. 그 정답은 D번을 집어넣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간단하게 한번 해석하고 넘어갈까요? 자, 여기서 한번 의미 단위 끊어 보셔야겠죠. 자, 위기관리위원회 멤버들은 됐죠? 여러분 또 토익이 너무나 좋아하는 이런 표현 나왔습니다. 요거는 꼭 따로 외우셔야 돼요. be동사, 그 다음 responsible for 하면요, 책임지고 있다, 담당하고 있다 이런 뜻이죠. 맞죠? 자, 위기관리위원회 멤버들이 여러분 뭐를 담당하고 있습니까? 그 수정된 프로토콜들을 수행하는 것, 실행하는 것, implement, 수행 또는 실행하다 이런 뜻이죠. 그렇게 동명사, 뭐뭐 하는 것 집어넣어서 깔끔하게 해석하시고 바로 정답을 골라가셔도 그런 무난한 문제 되겠습니다. 자, 2번 넘어갑니다. 2번.
자, 여러분 2번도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그런 문제였거든요. 자, 마찬가지로 여러분 빈칸 앞에 excellent 이런 소중한 단어 하나 먼저 챙겨볼게요. 자, 여러분 excellent 훌륭한 또는 뛰어난 그런 뜻 갖고 있는 형용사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형용사 뒤에 또 명사가 나와야 되죠. 그 빈칸은 지금 명사 자리라는 거 빨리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advice 이렇게 SE로 끝나면요. 요거는 주로 동사죠. 맞죠? 그럼 B번도 마찬가지겠죠, 여러분. advice 이것도 과거로 만든 그냥 동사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A, B를 바로 바로 오답으로 골라내시고요. 자, 여러분 그러면 C랑 D가 뭔가 명사로 보이죠. 맞죠? ER로 끝나면은 여러분 teacher처럼 뭔가 사람을 가리킬 때 쓰는 그런 단어잖아요. 그래서 advisor 하면요, 조언해주는 사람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또는 D번 우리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advice CE로 끝나면 또 주로 명사죠. 조언이라는 명사 되겠습니다. 명사. 자, 그럼 여러분 C랑 D 둘 중 하나 고민하는 거죠. 그럼 여러분은 뭘 고르시겠습니까? 여러분 advisor 조언해주는 사람은요. 사람은 한 명, 두 명 셀 수 있잖아요. 맞죠? 그렇게 만약에 단수 명사처럼 보이는데 앞에 부정관사 a 또는 지금은 e로 시작하니까 스펠링이 an 이런 게 없으면 절대 안 되잖아요. 맞죠? 여러분 우리가 책 한 권 할 때요. Book 앞에 a를 쓰는 것처럼 셀 수 있는 명사는 앞에 뭔가 이런 게 나와야 되죠. 부정관사가. 맞죠? 단수 명사일 때는. 근데 지금 그게 없으니까 여러분 C번은 또 오답으로 이렇게 골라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 정답은 D번이죠. 여러분 조언은 토익이 매우 좋아하는 불가산 명사거든요. 자, 불가산 명사는 못 세는 명사죠. 그래서 단수 명사처럼 보이지만 앞에 a 또는 an 이런 부정관사가 안 나와도 좋다. 맞죠? 여러분 그렇게 문법으로 풀어도 좋은데요. 저 같으면요 그냥 요거를 깔끔하게 직독직해하고 딱 뭔가 직관적으로 보이는 그런 정답을 자연스럽게 골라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왜 그런 거 하니? 왜 그런 거 하니? 여러분 요 사람의 article 기사죠. 기사. 자, 어디에 실린 기사입니까 여러분? 요거는 뭔가 잡지 이름이겠죠. 자, 요 잡지에 실린 요 사람의 기사가 offer 제공해 준대요. 뭐를? 여러분 잡지가 제공해 줄 수 있는 거는 훌륭한 조언자라기보다는 훌륭한 조언이겠죠. 조언. 맞죠? 잡지에 실린 컨텐츠, 내용이 줄 수 있는 거는 조언이잖아요. 조언. 또 여러분 빈칸 뒤에 요거랑도 조언이 잘 어울리죠. on. 아까 했었죠. 뭐에 대해서 이렇게. 자, 뭐에 대해서 여러분 조언을 제공해 줍니까? Finding employment. 일자리를 찾는 것과 관련된 조언을 제공해 주는 거죠. 조언. 자, 그런 의미로 정답은 여러분 D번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러분 3번입니다. 3번.
자, 여러분 3번 문제도 학생들이 매우 어려워하는 그런 문제 유형이거든요. 자, 여러분 일단 여기 또 빈칸 앞에 먼저 볼게요. 여기. 자, for는 여러분 이렇게 숫자가 나오면요. 그 기간 동안, 그 기간 동안 이런 뜻이죠. For 3 hours, 3시간 동안, for 2 years, 2년 동안 뭐 이런 식으로요. 자, 뭔가 여러분 기간이 나왔고요. 또 여기 특이하게 현재 완료 시제로 잡힌 걸 보세요. 이렇게. 자, 여러분 현재 완료 have pp 우리가 언제 씁니까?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오는 그런 액션, 또는 뭔가 최근에 끝난 액션 둘 중 하나 우리 얘기할 때 쓰는 거죠. 그래서 뭔가 의미상 봤을 때 여러분 요 회사가 has been rated, 평가를 받았대요. 평가를. 자, one of the best local companies. 자, 지역에 있는 회사들 중 가운데 가장 훌륭한 회사들 중 하나라고 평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자, 얼마 동안이 얼마 동안? 현재 완료니까 최근 5년 동안, 요게 잘 어울리겠죠. 최근 5년 동안. 이렇게 과거부터 현재까지. 자, 그럼 최근 5년 동안이니까 여러분은 아마 A랑 또는 C 둘 중 하나를 고민하셨을 것 같아요. 왜? A번 여러분 past 하면요. 지난 이런 뜻이에요. 지난. 맞죠? 지난 5년 동안일까요? 아니면 정답 C번 최근 5년 동안일까요? 헷갈리죠? 왜? 한글로는 둘 다 말이 되거든요. 맞죠? 자, 여러분 영어에서는요. 그런 경우 있죠. 최근 5년 동안 또는 지난 5년 동안 그때 쓰는 거는요. 정답 A번이에요. A번. 그래서 여러분 for the past 5 years 이런 식으로 조금 몇 번 읽어보시면요. 자연스럽게 뭔가 올 거예요. 감이 이렇게. 정답 A번 가져가시고요. 쌤, 그럼 C번은 왜 안 되나요? 한글로는 되는데요. 최근 5년 동안 이렇게 질문할 수 있겠죠? 여러분, recent 요거는요. 뒤에 숫자가 나오면 안 돼요. 숫자가. 자, 지금 보시면요. 5라는 숫자가 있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틀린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recent 이런 형용사는요. 웬만하면 뒤에 명사가 바로 나와요. 최근의 사건 또는 최근의 이벤트처럼 recent case 또는 recent event 이런 식으로 뒤에 명사가 바로 나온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뒤에 숫자가 나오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런 이유로 정답은 A번 가져가는 거죠. 자, 그 다음 여러분 4번입니다. 4번 보시죠. 4번도 학생들이 매우 어려워하는 그런 문제였거든요. 자, 또 마찬가지 여러분 빈칸 앞에 우리는 요 특이한 동사를 하나 먼저 보겠습니다. Agree. 여러분 동의하다라는 뜻 정도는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맞죠? 여러분 동사가 나오면요. 그 단어 뜻을 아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 그 단어 동사 뒤에 어떤 구조가 가능한지를 아는 것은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agree 요 뒤에 나올 수 있는 구조 네 가지만 쌤이랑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아마 첫 번째랑 두 번째는 많이 봤을 거예요. 맞죠? Agree to 동사 원형 가능하죠. 동사 하기로 동의하다. 자, 그 다음 agree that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 하기로 동의하다. 아마 요 정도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친숙하기도 하고요. 맞죠? 자, 우리가 조금 생소한 거는요, 여러분. 이 세 번째 거랑 네 번째 거거든요.
자, 쌤 만약에 여러분 STH 쓰면 이거는 something, 사물을 가리키는 겁니다. 자, 쌤이 SB 쓰면 이거는 somebody, 사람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요, agree가 나오면요, 뒤에 사물이 나오는지 또는 사람이 나오는지 그걸 꼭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자, 만약 사물 나오면요, 그거에 대해서 동의하다는 전치사가 on 또는 upon으로 바뀌어요. 자, 근데 누구와 동의하다, 사람이 나올 때는요, 전치사가 with로 바뀐다는 거. 요 두 가지를 구분하는 게 토익의 출제 포인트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여기 문제에서요, 빈칸 뒤에 plan 한 단어만 슬쩍 잡아보세요. 자, 계획은 여러분 사람이 아니죠. 사물이니까 우리는 전치사 on 또는 upon을 정답으로 골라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정답은 A번 되겠습니다. A번 agreed upon a plan. 계획에 대해서 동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됐죠? 자, 여러분 그 다음 마지막 문제입니다. 5번도 여러분 학생들이 매우 어려워하는 그런 문제 유형이거든요. 자, 마찬가지 여러분 빈칸 앞에 요 한 단어를 꼭 챙겨보셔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요렇게 빈칸 앞에 뭔가 동사가 나왔는데요. 하필 그 동사의 시제가 지금처럼 현재 시제예요. 현재 시제. 그때는 공식처럼 출제 포인트를 기억하시면 좋아요. 여러분 현재 시제는 일반적인 사실을 가리킬 때 쓰는 거죠. 맞죠? 그래서 주로 빈도부사와 함께 쓴다는 거를 토익은 너무나 자주 물어봐요. 너무나 자주. 그래서 공식처럼 요거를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현재 시제, 일반적인 사실, 빈도부사를 물어본다. 빈도부사. 이렇게. 자, 빈도부사 뭡니까 여러분? 말 그대로 빈도를 가리킬 때 쓰는 그런 부사예요. 맞죠? 뭐 always, 항상, 일상적으로 usually 이런 식으로. 또는 우리가 자주 쓰는 often 또는 frequently, 자주 또는 빈번히. 자, 또는 여러분 일반적인 사실 가리킬 때 쓰는 부사니까요. 일반적으로라는 뜻을 갖고 있는 부사랑도 당연히 잘 어울리겠죠. generally 또는 normally 이런 부사들. 또는 이렇게 또 빈도를 가리키는 그런 부사들이 있나 한번 여러분 선택지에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A, B, C, D 읽어보니까요. A번에 typically가 있죠. 요게 빈도부사 되겠습니다. 자, 저거 뜻 자체가 여러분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까 봤던 generally 또는 normally 요거랑 같은 뜻 되겠습니다. 같은 뜻 다른 단어 동의어죠. 자, 그럼 고민도 하지 마시고 그래서 여기 빈칸 앞에 현재 시제 보시고요. 빈도부사인 A번을 가져가시면 정답 바로 쉽게 골라내시고요. 여러분 여기 뒤에는 굳이 안 읽어도 상관없는 그런 문제 되겠습니다. 맞죠? 자, 그렇게 빈칸 앞뒤만 보고 여러분 실제로 정답을 바로 골라내시고 넘어가시면요. 시간을 절약할 수 있겠죠. 파트 5 최대한 빨리 푸시고요. 우리는 뒤에 나오는 RC 파트 6 또는 리딩 파트 7 거기에 조금 더 시간 투자하는 게 토익 고득점의 아주 훌륭한 팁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B번 볼까요? Gradually, 점차적으로. 요거는 양 그런 게 증가하는 거라서 빈도랑 상관이 없는 거죠. 맞죠? 그 다음 C번 여러분 선호하건대 이것도 빈도랑 상관이 없는 거죠. 그 다음 D번 barely 하면요, 부정 해석 도와주는 그런 대표적인 부사죠. 이것도 빈도랑 상관없으니까 빈도 부사 골라가시면요, 정답 A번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제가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제 수업 종로파고다 RISE 토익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고요. 여러분이 많이 어려워하시는 파트 5 문제 5개 함께 풀어봤습니다. 자, 여러분 좀 더 많은 자료, 좀 더 그리고 많은 꿀팁들, 토익 관련된 꿀팁들 제가 강의 때 마음껏 여러분께 다들 전달해 드리니까요. 제 수업 꼭 들어오러 오시고요. 종로파고다 RISE 토익 오프라인 또는 온라인 둘 다 하니까요. 앞으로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